아프세 반짝 눈을 뜬 순간 할머니는 벌써 벽을 전에 식당 옆에 마우스 안경 딱 걸치고 오늘 내가 레벨업 할 거야. 손놀림은 빠르게 기본은 똑딱 해주시고 말해 길은 안돼. 게임하는 할머니 최고야 최고야. 선수들도 놀랐어. 할머니 뭐야. 점프 웨피 마법 옷 잡고 춤을 춰. 점프 웨피 마법 눈누리가 말던.
어머, 우리 암살다님이 들어오셨네? 어머, 안녕하세요. 우리 암살다님 사랑합니다. 응? 시상에 시상에 우리 암살다님 안녕하세요. 세상에 세상에 제일 먼저 우리 암살다님 들어오셨어. 반가워요. 오랜만에 뵙네요. 무슨 일 있으셨나요? 어, 나 허리 아파갖고 허리 시술하고 왔어. 그래가지고 오래간만에 이 주 만에 보내. 어머나 반가워요. 보고 싶었어. 우리 가족들 보고 싶었어요. 참말로. 음, 그러니까 보던 분들을 안 보니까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 사랑해, 사랑해. 우리 암살다님 사랑해. 너무너무 사랑해. 고마워요. 우리 가족분들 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우리 암살다님. 아이고, 사랑 아프지 마세요. 그러니까, 응. 원래 허리가 수술했었어, 옛날에. 그랬는데 다시 또 아파가지고 가서 이 주 있다가 병원에 가서 시술하고 그러고 왔어. 근데 우리 암살다님 보니까 너무너무 반갑다. 정말로. 응. 너무너무 고마워요. 사랑해. 우리 암살다님 사랑해. 우리 암살다님 하트. 저녁은 식사하셨어요? 식사 맛있게 하셨어? <laughs> 이게. 음.
음, 그랬어. 나도 밥 먹었어. 음, 나도 오늘은 고깃집 가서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파가지고 어제 배가 안 차. 그래서는 그냥 뷔페집 가서 먹고 왔어. <laughs> 아이고 반가워라. 오래간만에 본 게 이렇게 반갑대요. 우리 암살단이. 참말로 너무너무 반갑네. 참말로. 음, 고맙고. 항상 감사해요. 우리 암살단이. 사랑합니다. 우리 암살단이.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고마워요. 아니, 나 들어오자마자 우리 암살단님이 들어오셔가지고 참말로 너무너무 반가워. 사랑, 사랑, 내 사랑. 참말로. 우리 암살단님, 음, 내 사랑이야. 참말로. 우리 암살단님 가정에는 항상, 응? 사랑과 행복이 가득한 가정이 좋은 일만 있기를 바랄게요. 내가 항상 빌게요. 음, 좋은 일만 있기를 바랄게요. 감사, 감사, 감사. 우리 암살단님 사랑합니다. 아이고, 우리 하늘이도 내가 오늘 처음 본다니까. 메시지를 왜 취소됐어? 준우야 안녕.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어, 어, 보고 싶었어. 응. 우리 준호 사랑해요. 보고 싶었어. 우리 식구들. 병원에 가 있는 동안 보고 싶었어. 응. 어제 저녁은 먹었어? 우리 준호한테 하트도 해주고, 우리 암살다님한테 하트도 해주고, 스마일도 해주고, 우리 암살다님 사랑하고, 어, 꽃도 우리 준호 사랑하고. 음. 저녁은 맛있게 먹었어? 준호? 너무 보고 싶었어요. 나도, 나도 우리 가족들 너무 보고 싶었어.
참말로. 그러게. 음, 나도. 사랑해, 사랑해. 내 사랑, 사랑해. 음. 우리 가족들 다 보고 싶었어, 나도. 음. 날마다 이렇게 보고 말하다가 안 보니까 궁금하기도 하고, 보고 싶기도 하고, 음. 병원에 누워있으면서 너무 우리 가족들 보고 싶어. 음. 어떻게, 내 분 많이 올렸어? 나는 팔십육인데도 내비 잘 안 오르네. 팔십칠 하기가 힘들구만. 내비에 잘 안 올라. 육까지는 잘 올랐는데 칠부터는 잘 안 올라. 이제. 응. 사랑, 사랑, 사랑. 우리 준호도 사랑하고 우리 안살담도 너무너무 사랑해. 항상 가정이 행복한 일만 하기를 바랄게. 응, 응. 요즘에 왜 안 들어왔어요? 어, 나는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허리 시술하고 왔어. 수술 말고 시술. 옛날에 수술했는데 밑에가 다시 아파가지고 시술하고 왔어. 그리고 이 주 있다 왔어. <laughs> 그래서 보고 싶어서. 그래서 못 들어왔어. 못 들어왔냐. 하고도 그, 거기에다가 긴, 긴 말에다 왜 안 들어오냐고 사람들이 많이 썼더라고. 근데 병원에서는 이런 걸 할 수가 없어서 그래가지고 우리 준호 사랑해. 우리 암살다님 사랑해. 참말로 우리 암살다님 손 빨빨도 해주고 그냥 아이고 하고 울기도 하고 <laughs> 우리 준호도 보고 싶었고 참말로 음, 감사. 음, 너무너무 사랑해. 우리 준호랑 암살다님 너무너무 사랑해. 항상 사랑과 행복이 한 음, 가정이 가정에 좋은 일만 있기를 바랄게. 내가 이렇게 날마다 있게. 음. 준호야 사랑해. 음, 지금은 괜찮아. 어, 이제 지금은 괜찮아. 어, 시술하고 복대 차고 이게 어, 지금은 약 먹고 있는 게 괜찮아. 지금은. 고마워. 나를 이렇게 생각해주고 우리 준호가 나를 이렇게 생각해주고 참말로 감사. 내가 행복해. 참말로 행복해.
이제는 항상 아프지 마세요. 건강하세요. 고마워, 고마워. 우리 준호랑 이렇게 생각해 주니까 너무너무 감사해. 안 아파야지. 이제 열심히 해야지, 이제. 어, 이제 안 아프고 열심히 방송해야지, 이제. 우리 준호가 이렇게 응원해 주는데 날마다 들어와서 열심히 해야지, 이제. 응. 감사. 우리 준호 감사, 감사. 이렇게 나를 생각해주고 감사해. 우리 준호 감사해. 응. 우리 준호 밥 저녁에 뭘로 먹었어? 뭐하고 먹었어? <laughs> 그냥 김치찌개에다 먹었어? <laughs> 나는 먹어도 먹어도 배가 안 부르고 배가 고파. 밥을 먹어도 배가 고프고 배가 고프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뷔페집 가서 고기를 실컷 먹어버렸구만. 우리 준호는 오늘 김치에다 밥 먹었다. <laughs> 그래도 김치찌개가 제일 맛있어. 응. 어머, 우리 소매관장님, 소매관장님, 안녕하세요. 소매관장님 보고 싶었어요. 어, 오래간만이네. 이 주 만에 보니까 왜 이렇게 반갑대, 우리 소매관장님. 어, 오랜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가족들 참말로 이 주 만에 본 게 왜 이렇게 반가워, 우리 소매관장님. 사랑해요. 참말로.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어, 그러니까요. 어. 어, 병원에 갔다 나왔더니만은, 인자, 응? 그동안에 못 봤는데, 우리, 이렇게, 응, 안살님, 우리 준호랑 안살다님, 나 우리 소매관장 보니까 너무너무 반갑네. 기운이 그냥 팍팍 나불라. 우리 소매관장님에서, 어, 가정에 항상 사랑과 행복이 가득하게 좋은 일만 있기를 바랄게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이렇게 내 채팅창에 어, 들어와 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이고 사랑합니다. 우리 소매관장님. 감사 감사. 우리 소매관장님 하트 안, 하트 해줘야지 내가. 사랑하니까 하트 해줘야지. 우리 준호도 주고 우리 소매관장님도 감사합니다. 이것도 주고. <laughs> 감사해요. 우리 소매관장님. 사랑합니다. 오래간만에 본게 진짜 반갑네. 다들 참말로. 응? 너무너무 반갑네. 보고 싶었는데. 이 주 동안 안 보니까 참말로 우리 가족들 정말로 보고 싶었어. 음. 근데 오늘 보니까 너무너무 반가워. 우리 소매가.
사랑해요. 소매관장님 사랑합니다. 하셨어요? 우리 소매관장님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저녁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다들 반갑네, 참말로. 네, 그런 게 <laughs> 사랑합니다. 우리 소매관장님. 감사합니다. 참말로. 항상 제가 채팅할 때마다 들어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우리 소매관장님. 사랑합니다. 먹었습니다. 어, 그랬어요. 우리 소매관님 삼겹살 먹었어요. 아니, 저도 이상하게 식사는 했어. 어. 아니, 나 병원에서 병원 밥이 이 맛이 없어갖고, 병원 밥이 진짜 맛이 없었어. 그래가지고 밥맛 없어가지고 밥을 못 먹어가지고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파. 그래서 오늘은 저 뷔페집 가갖고 무한리필집 가서 고기 좀 싸 먹었어. 그랬더니 좀 먹어, 배가 불러네. 어, 근데 삼겹살 먹었다 하니까 우리 소매가 이제 삼겹살 먹었다 가니까 잘 됐어요. 맛있게 드셨죠? 삼겹살 맛있죠? 예. 참말로. 예. 그게 예. 나도 오늘 모처럼 고기 먹으니까 맛있더라고. 아니, 병원밥이 맛이 없어가지고 밥이 안 넘어가더라고. 근데 우리 소백아녀님도 삼겹, 삼겹살 드셨네. 나도 오늘 고기 먹었는데. <laughs> 뭐가 통했나 봐. 응? 오늘 고기 먹는 날로 통했나 봐. 어머, 우리 고영선님 안녕하세요. 퇴원하셨나 보네. 예, 했어요. 고영선님, 우리 소매관장님, 고영선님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고마워요. 너무너무 고마워요. 그동안 이 주 동안 안 보니까 우리 소매관장님이랑 고영선 씨랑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 우리 가족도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 진짜. 이렇게 라이브 방송하다 안 하니까 아이고 심심하고 안 좋았어. 그러니까 레벨 구십 찍으시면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될걸요. 그래? 벌써 이 주 흘렀구만. 응, 이 주. 응, 어, 시술하고 이 주 걸렸어. 이 주.
병원에서 이 주 있다 왔어. 준호야, 뭐라고? 준호야, 이, 뭐 레벨이 구십 찍으시려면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될 거예요. 그렇게 오래 걸려? 구십 찍으기가? 일 올리려면은 십일 년 올리지 않을까? 준호야? 벌써 이 주일을 음, 그랬어요. 그래서니. 반가워. 우리 가족들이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아이고 반가워요. 고영성님 너무 반가워요. 우리 준호도 반갑고 우리 소매간장님 너무 음, 저녁 식사 음, 먹었어요. 나 오늘 고기 먹었어. 우리 소매간장님도 삼겹살 먹었잖아. 나도 고기 먹었어. <laughs> 우리 고영석 씨도 식사하셨어? 맛있게 먹었어? 오늘 무엇에다 먹었어? 우리 준호는 김치찌개 먹고 우리 소매간장님은 삼겹살 먹고 응? 우리 고영석 씨님은 뭐에다 먹었을까? 궁금해 죽겠네. 벌써 팔십육 렙. 이게 십육 렙인데 칠십칠 렙 찍기가 며칠 걸리겠네. 안 커, 안 커. 십육 렙까지는 빨리빨리 컸거든요. 그랬는데 십칠 렙은 무지하게 더디게 크네. 이거지가. 이제 그러면 이제 팔십칠 렙 찍으면 팔십팔 렙은 더 힘들게 큰다는 거네. 더디게. 그러면 팔십팔, 팔십구, 구십. 이제 준호 말 맞다나 정도 걸리려나? 뭐 준호가 뭐란 거는 뭐 레벨 구십 찍으려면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될 거예요. 그렇게 그래서 뭐 어떻게 이 년 삼 년 하면 나 이거 하나 받고 싶은데 이거 이거 그냥 전설 하나 준 다음에 구십 찍으면 이게 전설 받고 싶은데 레벨 구십이 그렇게 오래 걸리나요? 어, 그러니까 우리 춘우가 그렇게 걸린다네. 응? 드래곤 쓰레 드래곤 슬레이예요. 그래? 드래곤 드래곤 슬레이예요? 이게 무슨 뜻이지? 십 대 드래곤 슬레이어 주는데 맞는. 그러니까 나 구십 찍어갖고 나간디 준호가 이 년에서 삼 년 걸린다 하게 머리 아파 올라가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즐겨찾기 끝!
여러분의 자, 작은 손짓이 저에게 큰 힘이 되어요.
<laughs>